천 원이라니 말도 안 돼. 근데 아직까지 어떻게 천 원 김밥이 있지? 아, 음, 김밥만 드시면 안 돼요. 다른 거 진짜 다 맛있어요. 음. 음. 와. <laughs> 너무 맛있어. 김밥 먹으러 왔다가 맛집을 찾고 가네요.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중랑구에 왔는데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 있는 쪽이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여기 왜 왔냐면은 여기 천 원짜리 김밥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제가 옛날에 서울 아닌 곳에서는 천 원 김밥을 본 적이 있는데 서울에서는 지금 처음 보거든요. 최근에 천 원 떡볶이도 먹었었는데 천 원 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메뉴가 되게 많은데 박, 닭볶음탕도 있고 헉, 제육볶음 이런 거 너무 맛있겠다. 김치찌개. 와, 만두 직접 만드는 만두. 만두 먹어야겠다. 김밥은 이제 포장하면 천 원인데 홀에서 먹으면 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이천 원 김밥이 있습니다. 이천 원 김밥은 뭔가 다른가? 오징어 볶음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징어, 오징어 볶음이랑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먹어야지.
다 먹었어, 엄마.
<laughs> 저 좀 많이 먹어가지고. 사장님, 그럼 김밥, 일반 김밥 두 줄이랑 참치김밥도 하나 주세요.
하나, 세 개?
네.
그러면
하, 사장님, 김밥, 일반 김밥 하나는 안 썰고 그냥 주세요. 사장님, 그러면은
오징어 볶음, 김치찌개, 떡, 매생이 떡국, 콩나물 냄비라면, 떡볶이.
찐만두도 하나.
다음은 조금
와, 감사합니다. 네. 와, 김밥 맛있겠다.
그다음에 이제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계란이 이렇게 오백 원 있네. 이게 떡볶이에 넣으면 맛있겠다. 대박. 와, 김밥이 윤기가 맛있게, 진짜 맛있겠는데? 되게 두껍게 썬 김밥이거든요? 하나만 먹어볼까? 천 원짜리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하다. 어, 꽉 차있네, 천 원짜리 김밥이. 음.
맛있어. 음. 밥도 맛있고 참기름 엄청 고소해요. 음, 수, 순삭할 것 같은데? 와, 국물도 나오네. 맛있겠다. 아, 요즘 김밥이 천 원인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김밥이 천 원이면 또 거의 안 남으신다고 하는데 김밥만 드시기보다는 좀 이렇게 다른 메뉴들도 맛있는 게 많으니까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치김밥도 하나만 먹어볼까?
단무지하고는 가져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고소하겠다. 음.
오징어가 많, 많아. 오징어가 많, 많아.
와, 감사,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와, 오징어 많다. 와. 와, 만두 여기다가 아무데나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는 만두겠다, 딱 봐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꽁치김치찌개. 국물 한 번만 먹어볼까? 와, 와, 너무 맛있다. 제가 여기 아까 무말랭이부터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와, 양념을 진짜 잘하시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역시 이게 국룰이라니까요. 밑반찬이 맛있는 곳이 음식도 맛있다. 김치찌개 완전 예술인데? 와, 너무 맛있다. 만두 하나 살짝 먹어볼까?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음, 음. 와, 빨간 거 보이세요? 음. 진짜 손만 들어가서 그런지 너무 맛있다. 음. 와, 음, 김밥만 드시면 안 돼요. 다른 거 진짜 다 맛있어요. 이거 양념도 한번 살짝 맛만. 아, 음, 음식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음, 음, 김밥에다가 무말랭이를 딱 얹어가지고 먹으면 음, 진짜 맛있어. 아니, 김밥이 특이한 게 이 다시마가 들어가요. 근데 이게 식감이 되게 좋아요. 맛있어요. 계란, 햄, 뭐 진짜 단무지, 다시마 뭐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무말랭이랑 너무 맛있다. 잘 어울린다. 음.
오징어도 안에 오징어가 많이 들어가요, 보니까. 음, 음. 와, 양념이 진짜 예사롭지가 않다. 양념이 너무 맛있다. 와, 오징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오징어 딱 하나 얹어가지고. 아, 이거지. 선생님, 공깃밥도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뜨뜻뜨뜻뜨뜻해. 맛있겠다. 오징어 볶음에다가 밥을 같이 먹어야 돼요. 진짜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완전 끝장 끝장. 응? 와, 너무 맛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옷 조심해요.
네. 와, 떡볶이 너무 맛있겠는데? 와, 떡볶이도 끝내주네. 와, 감사합니다.
라면, 라면을 둘이 같이 드세요.
그대로 한번. 자, 꽁치, 전 꽁치 통조림 너무 좋아요. 와, 와, 좋다. 꽁치. 아, 꽁치 너무 맛있어. 꽁치만 들어갔는데 또 어떻게 이렇게 국물이 맛있지? 원래 돼지 비계가 들어가거나 참치가 들어가야 좀 국물이 진하게 맛있는데 김치 국물 자체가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감사합니다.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슉슉슉슉. 아, 와, 라면은 말해 뭐해. 너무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아, 좋다. 음.
와, 궁금한 게 매생이. 오, 맛있겠는데? 와, 양 봐. 양이 <gasps> 매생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엄청 많은데? 제 매생이 좋아하거든요. 응? 와, 맛있다. 어우, 너무 좋은데? 음식이 진짜 다 너무 맛있어요. 아,
엄청 잘 먹네.
음, 음.
근데 살도 안 찌네.
<laughs> 맛있게 먹어서. 음. 아, 만두가 진짜 찐이다. 진짜 안에가 촉촉하고 속이.
만두 속이랑 다 하는 거야.
피도 만드세요?
응, 피도 다 만들고 다 만들고.
음. 완전 수제. 아니 근데 가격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손만두가?
다 싼데 뭐 기본.
사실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게 여섯 개가 아니라 여덟 개에 육천 원이야?
원래 일곱 개인데 하나 예쁘라고 하나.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여덟 개 제때요.
먹는 건 일곱 개고 포장은 여덟 개.
찐 왕만두도 한 뭐지? <laughs> 만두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맛있죠? 진짜 맛있죠? 음.
안 매워?
안 매워요?
엄청 매운데?
매워. 매워. 김치만두도 맵지.
매운 거야?
응.
음.
그렇게 많이 먹었어.
음. 음. 통째로 좀 가져갈게요.
나왔거든?
나왔어요?
안 나오려다가 아니 집에서 지금 나왔는데 나는 안 될 줄 알고 일찍 가.
와, 이거 바지락 좀 한번 뺄게요. 와, 김치. 와. 음. 아. <laughs> 너무 맛있어.
유튜브는 누구야?
저 쯔, 쯔양이라고.
아, 그래요?
네.
어머! <laughs> 어메!
아세요, 아세요, 아세요?
어머, 아이고, 아유, 알죠. 아이고. 어, 근데 여기 어떻게 아신 거예요?
쯔양님이 검색하다가 레이더에 걸렸습니다.
어, 들어가서 휴대폰 가져 나와야 돼. 아, 휴대폰을 안 가져 나왔어. <laughs> 자랑해야지, 후배한테. <laughs>
아니 중국의 광주 있잖아, 광주.
네.
내가 이제 배웠지. 좀 가르쳐달라.
그 만두 레시피 <laughs> 만두 만두 레시피를 어떻게 만두 전문점 하나 내보실 생각?
그 수첩 저희도 볼 수 없어요.
크게 욕심이 없으니까 나는 어느 정도 내가 생활만 하면 되니까 우리 뭐.
음. 아니, 여러분들 이제 김밥도 정말 맛있지만 만약 오시게 되면은 김밥 뭐 한 줄도 드시고 다 너무 맛있으니까 진짜 뭐 김밥만 드시기보다는 다른 것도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래야 좀 이런 가게들이 또 오래오래 유지가 되고 또 오래오래 또 장사를 하실 테니까 네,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제 또 마지막 막탐으로 빠르게 먹어볼까? 음. 음.
전부 똑같이 한다. 골, 이 골목 똑같이.
진짜 맛있다. 계란. 음?
밥도 다 먹었어? 진짜 대단하다.
<laughs> 아직 배가 안 찼어요. <laughs> 김밥. 아, 이렇게 또 통으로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하나 부탁드렸거든요. 음, 음. 이렇게 먹기 딱 좋아요. 왠 줄 알아요? 다시마여가지고 이빨로 딱 끊기거든요. 이렇게 먹는 게 또 맛있어요.
다음 주 목요일 날도 이천 원짜리 이백 개 주문 받으면 음,
음, 이백 개요?
사십만 원이네.
너무 싸다. 요즘 일반 김밥도 아무리 싸봐야 삼천 원인데.
네, 삼천이야 그래도.
음.
이 사람들은 이제 이천 원짜리 한 이십 개, 삼십 개씩 꾸준히 사가다가
에이, 조금 더 올리셔도 사람 많이 올 것 같은데 맛있어서.
그냥 천 원짜리는 봉사하는 셈 찾고 그냥 주라고. 천원짜리는 열 개밖에 한 개가.
음. 음, 좋아. 계란 또 으깨서 먹어야지. 음. 아. 음.
와, 잘 먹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다 먹어?
<laughs>
나는 김밥 한 줄밖에 못 먹어.
와, 제가 이렇게 천원김밥을 먹어봤는데 김밥을 기대하고 왔는데 천원김밥도 진짜 천원김밥이고 너무 저렴하고 또 너무 맛있지만 다른 음식들도 진짜 다 너무 맛집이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진짜 여기 양념도 다 너무 맛있고 국물도 맛있고 메뉴도 진짜 많아가지고 다른 것도 너무 궁금하다. 다음에 와서 또 먹어보고 싶다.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가씨 같은 손님만 있으면 걱정이 없고.
<laughs> 저 같은 손님이요.